뭐지? 저건 또 복원 후 모습. 나도 어딘지 잘 몰라. 가까이서 보면 나겠지. 이제 광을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랙 보수 후 모습입니다. 어디 깬지 나도 몰라. 자세히 보면 보이네. 하지만 멀리서 보면 안 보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잘 나오는 집도 있지만 못 나오는 집도 분명히 있어요. 세상은 100%가 없습니다. 항상 100%에 근접하도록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100% 안 나올 수도 있어요.